제가 너무 좋아하는 사이비라는 이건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러네요.
네, 이건 이제 애니메이션인데 사실 이걸 실사 영화로 만들려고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케이스고요.
음.
그래서 보면은 애니메이션이라는 느낌이 초반엔 들지만 나중에는 안 들 정도로 정말로 집중도가 엄청난 영화이고요.
음,
46회 시체스 국제영화제 애니메이션 최우수상을 받았고 여기서 나오는 주인공이 이제 맨 오른쪽에 있는 얼굴이 상처투성이인 저 이제 남자분이신데, 아, 그리고 재밌는 게 성우가 같은 양익준 씨예요.
아. 네.
그 아까 전에 똥파리에서 예, 비슷한 역할을 맡았고, 그쵸.
아, 진짜요? <laughs> 와. 잘 살리시는구나. <laughs>
그리고 이제 어떤 시골 마을에 교회 같은 게 들어섰는데 그게 사이비 단체였고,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그 목사는 사실 목사가 아니고 조폭 같은 어떤 사람이었는데 사람들을 이렇게 꼬드겨가지고 돈을 벌려는
아,
음.
그런, 예, 뭔가 그런 느낌이죠.
수리남? 황정민?
예, 그런 느낌이고 저 왼쪽에 젊은 전도사는
어.
어,
이게 그냥 교회인 줄 알고 들어왔다가 아, 이게 그런 게 아니구나 고뇌하게 되는 한
음, 음,
아.
인간으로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네요.
네, 근데 정말로 이거 자체도 정말 인간이 어떤 거에 빠지게 되면은 이게 사실이 아님에도 진리가
네.
음,
아니다, 그거를 이제 알고 있음에도
음.
음,
불구하고 그냥 아, 흘러가듯이
음.
맞아요.
음.
어떻게 그렇게 가버리게 되는지.
처음에 믿음의 순간까지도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있다가 어쨌든 믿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믿음이 한번 시작되면 자기 합리화를 계속하게 되는지 그 믿음을 계속 이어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대부분 사람들이 뭔가 네.
자기 믿음을 끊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모호하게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도 그냥 끌고 가는
음,
음,
그런 게 있는데 되게 이건 좀 호기심이 가는데요.
음,
어.
강추드리는 영화고요.
네.
정말로 이거 감독님 같은 경우는 이제 연상호 감독님이라고
음. 음.
음.
이제 다음에 보시면은 우리가 많이 아는 부산행을 만드셨고,
네.
아,
아.
그리고 이제 지옥 드라마도 만드셨고, 뭐 이제 요즘은 뭐 완전 뭐 메인스트림이죠.
어,
우와.
그러니까.
예, 이분이 원래 이제 저 대지의 왕이라는 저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유명해졌어요. 원래
음.
어,
애니메이션 감독님이었어요. 근데 화제였던 게
오.
음,
애니메이션인데 애들이 보는 게 아니고 성인이 봐야 되는, 그리고 그게 막 어떤 되게 자극적이고 막 그런 선정적인 애니메이션이 아니고 정말로 사회의 비판적인 메시지를 잘 담고 있고,
음, 음,
음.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정말로 인간의 그런 본능 같은 게 잘 드러나는 애니메이션임에도 불구하고
음,
어.
엄청 저 대지의 왕이 정말 무서운 작품이고 정말 잘 만든 작품이고요.
음,
네.
그거에 이어지는 저 사이비라는 작품도 정말 그에 이어진 연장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아, 실사 영화를 하겠다.
음.
음.
그것이 이제 저 맞습니다.
마동석과 정유미를 쓴.
<laughs> 공유를 뺐네.
아, 이 공유 화나겠네.
아, 그러네요.
네.
<laughs> 네.
부산행이 엄청난 화제였던 게 제작 당시부터 독립영화 쪽에서 유명했거든요.
음,
아,
음,
음.
애니메이션 쪽으로 이렇게 잘 만드는 사람이 있는데 실사 영화를 하는데
음.
음, 음,
좀비 영화고 돈도 많이 썼다고 한다.
음,
오.
이러니까 과연 이 사람이 그러면은 이게 되면은 완전 메인스트림으로 올라올 건데
음.
음.
과연 그게 가능할 것인가?
아, 그래서 거기서 인정받고
음.
이제 그렇죠.
지옥으로 연결이 되는군요.
음.
지옥도 대단했는데.
그렇죠. 지옥도 원래 웹툰입니다.
아,
웹툰을 저분이 만든 웹툰이에요.
아, 자기가 만든
아.
예, 그림은 본인이 안 그렸지만 스토리를 저분이 맡았던.
웹툰이에요? 어,
그러니까
우와.
오,
스토리텔러로서의 느낌이 그러니까 재능이 엄청나게 있는 분이시고요.
어, 그러시네.
어.
예, 그래서 이제 확실히 삐끗삐끗하는 작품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좀 할 말이 많은데요.
네.
이제 예,
삐끗삐끗한.
삐끗삐끗, 네.
그거는 이제 본인의 어떻게 보면 좀 게으름 같은 걸로.
<laughs>
아, 근데 이건 정말 영화 팬들이 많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아,
어,
네네네.
이거는 조금이라도 저희 저분의 전작들을 받고 사랑하는
음,
아.
사람들로서 이건 딱 봐도 그냥 짬뽕처럼 섞어가지고
음, 음,
하기 싫은데 억지로 했나?
그런 느낌이 너무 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넷플릭스에 나온 정의라는 작품이라든지
어.
음.
정말로 염력이라는 작품이라든지, 그러니까 예, 맞아요.
아, 염력? 염력도 이분 거예요?
되게 이 사람이 게을러질 때랑 부지런해질 때랑 코핀이 너무 너무 이게 차이가 심하게 나는구나.
그러네. 염력이 거기도 류승룡이 나오지 않나요?
맞습니다.
무빙에 그 염력을 쓰는 류승룡이랑 대비가 되네요.
아, 예, 그쵸. 그러니까 이게 좋아하는 사람으로 화가 나는 거죠.
어,
대표적인 예로 이제 비슷한 예로 그 신세계를 감독했던 박정원 감독님이 있습니다.
네. 아,
그분이 이제 정말 각본가로서 너무 훌륭하신 분이고 그분이 악마를 보았다는 부당거래 대본을 쓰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오,
엄청나게 대본으로서는 우리나라로 거의 와 이랬던 분이었고 그 심지어 그분 신세계를 만들었으니까 와 정말 대본 잘 쓴다.
오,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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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게.
했는데.
그 다음에 심지어 대호라는 작품을 찍었는데 최민식이 나왔던 제작비 엄청 많이 들였죠.
음, 음, 음,
그 영화가 흥행이 망했지만 정말 영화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아 정말 이분이 상업성을 좀 포기하고 작가주의적으로 갔구나.
아, 그 정도로.
음.
신세계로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아,
어.
제작자로부터 좀 어느 정도의 이런 자유를 얻어서
음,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런 거 받았구나 좀.
음,
어.
그래서 예술적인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돈보다는 예술을 선택했구나.
음, 음,
어.
그래서 이 최민식이라는 이제 기라성 같은 배우와 엄청난 이제 돈을 들여가지고 만든 영화인데 전혀 상업성 없거든요.
어.
음,
아 너무 감동했거든요.
어.
음.
어.
근데 그 다음에 만든 영화들이 다 너무 게으르다.
아, 진짜?
<laughs>
너무 게으르다.
오.
심지어 1년에 한 번씩, 한 편씩 내고 있는데
오.
오,
아, 전 정말 화가 납니다. 볼 때마다.
어.
이거는 왜냐면 이분이 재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
돈을 벌기 위해서 대충 하는, 예,
대충 하는 느낌? 아, 진짜.
아. 인터뷰를 해보고 싶네. 왜 그러는지.
뭐였을까?
음,
이거는 정말 제가 대놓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무슨 작품들이 그래요?
음.
마녀도 그렇고,
마녀? 어느 마녀?
마녀요. 영화 마녀요.
마녀, 그건 괜찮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저는 이분이 화가 나는 부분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분은 액션을 되게 잘 찍어요.
네, 네, 음,
어.
신세계부터 액션을 정말 잘 찍어요.
어.
마녀는 액션 기가 막히잖아요.
음, 음.
어.
맞아요.
근데 이야기의 그 흐름에 기승전결이 있다면은 그 모든 갈등이나 이런 요소들을 기승전까지, 기승전결 중에 기승전까지 모든 궁금증이랑 뭐 인상 깊었던 장면들 이런 거를 계속 던지면서 관객들로 하여금 보게 만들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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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음.
뭐지, 뭐지, 뭐지? 뭐가 있나? 뭐가 있나? 그러다가 결말에서 대사로, 이걸 무슨 연출적인 걸로 커버하는 게 아니고
아.
대사로 그냥 주르륵?
음.
대사로 이 모든 갈등들을 쭈르르 봉합해버립니다.
아, 설명해 버리는구나.
아, 아.
설명해버립니다.
어.
아, 맞아요. 마녀가 딱 그,
어.
예.
누구예요? 그 배우가, 김다미가 본색을 드러내고, 그 다음 액션까지는 절정을 치닫는데, 그 뒷부분이 희미해.
김다미, 예. 그쵸. 그쵸. 그쵸.
약간 희미해.
음.
그쵸. 그리고
음.
음,
마지막에 그 정말 그 지금까지의 제작비를 다 쏟아부은 것 같은 정말, 그리고 정말 솔직히 잘 만든 거거든요.
네.
액션을.
네네.
정말 액션을 잘
음,
음.
연출하시거든요.
네.
그 쏟아놓은 것 같은 액션씬을 그 결말 부분에 다 쏟아 넣으면서 아, 투자자들로부터 아, 이 사람 뭔가 돈을 주면 다음에는 뭔가 더 보여줄 수 있겠구나.
음, 음. 어어어.
이걸 <laughs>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아, 머리가 좋으시구나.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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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렇게 한 6년 가셨거든요. 6, 7년 가셨거든요. 아, 이제 화가 납니다, 이제.
음, 음.
아, 그 전에 그 전작을 알기 때문에 비교가 된다.
예. 그쵸.
아.
아,
저 심지어 이렇게 제가 이제 비판을 하면서도 다 봤습니다. 그 작품을. 저도 이제 같은 케이스인 거죠.
어,
아.
다음에 뭔가 있겠지. <laughs>
아.
아. 이번쯤엔 인제 진짜로?
<laughs> 언젠간 좀
예. 그렇죠.
<laughs>
체력이 떨어지신 거라고 생각하고 보약을 한 첩 다려가지고 보내드리는 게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이.
예. 그쵸.
아.
뭐.
아, 팬의 입장에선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겠다.
예.
어.
한 분이 그 얘기했잖아요. 아리 에스터 감독 팬인데 Boys Be Afraid가 본인 취향에 맞지 않는다고 탈덕을 해버리신.
예. 아. 아.
<laughs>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네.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전 그 영화 좋아했기 때문에.
네.
네.
예.
<laughs>
죄송합니다. 흥분했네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흥분을 들으니까 재밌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네.
아주 좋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